라디오 시네마 위대한 탄생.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 선포된 지 수백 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과 반대편에 서 있는 온 세계의 악마들은 그들의 우두머리인 대악마의 갑작스런 명령으로 서서히 모여들고 있었다.
대주재여, 무슨 시급한 일로 저희를 급히 부르셨나이까?
저런 어리석은 놈을 봤나? 니놈은 소문을 전혀 듣지 못했더냐?
뭐야? 이놈의 못이 어째?
네 이놈들, 이런 상황에 또 싸움이냐? 이런 못난 놈들 같으니라고.
이런 중요한 때에 또 뭐지? 아니 이런 젠장! 큰일 났습니다. 대악마여 전사 가브리엘이 유대의 모습을 드러냈다 하옵니다. 마리아라는 이름의 여자를 만나고 갔다는 전갈이.
아니 뭐야? 그렇다면 설마 마리아라는 여자가?
지금 당장 그 여자를 찾아야 한다. 틀림없이 그 여자가 메시아를 품을 여자일 것이다. 서둘러 너희들은 떠나라. 메시아라는 존재가 인간들의 땅에 태어나는 것을 막아. 무슨 일이 있어도 그런 일은 벌어져선 안 돼. 알겠느냐?
알겠습니다.
인간의 형상을 하고 나타난 악마 엘이는 나사렛의 장터에서 마리아를 찾기에 바빴다.
아니 이렇게 작은 도시에 메시아가 나타난단 말이야? 인류 구원의 대업을 꾀하는 작자치고는 조촐한 시작이군. 다른 곳을 추천해주고 싶을 정도야.
창조주를 우습게 보지 마. 이렇게 방심하는 틈을 타 언제 뒤통수를 때릴지 모른다고.
대악마께서도 그의 놀라움을 인정할 정도란 말이야. 그러니 어떻게든 일을 빨리 끝내야 해. 일단 안 좋은 소문을 퍼뜨려야 해. 뭐가 좋을까? 그래, 마리아가 미혼모라는 소문을 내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은 그녀를 핍박할 것이고 마침 유대의 호적조사 기간이라 하니 그 때문이라도 고향으로 가는 것을 서두를 거야.
마리아 부부가 긴 여행을 하는 그 틈을 이용하자는 거군. 크크. 하여튼 교활한 면은 알아줘야 해. 안 좋은 소문을 낸댔지? 그럼 SNS를 이용하자. 누군가를 험담하기엔 최고라고.
악마들은 순식간에 자기들의 재능대로 나사렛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시켰다. 그로 인해 마리아에 대한 좋지 않은 소문은 점점 크게 퍼져나가고 있었다. 하지만 때맞춰 헤롯 왕의 호적 조사령이 내려졌고 마리아와 요셉은 소문을 피할 겸 요셉의 고향 베들레헴을 향한 여행길에 올랐다.
무엇이라? 유대인의 왕? 누가 감히, 대체 누가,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온답니까?
그런 건 알 거 없고 지금 당신은 목이 위태롭다고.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나?
알겠습니다. 이 일은 내 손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당신이 그간 도와준 일도 있고 하니 내 은혜를 갚겠소.
대악마의 하수인 노릇을 하는 헤롯은 장차 유대의 왕이 태어난다는 이야기를 듣고 2살 이하의 아기들 모두 없애라는 명을 내렸다. 그리하여 예레미야의 예언이 이루어진다. 한편 베들레헴 인근에는 갑작스런 호적조사로 인해 여행객들이 몰려들어 숙소마다 만원이었다. 뒤늦게 도착한 마리아 부부는 전혀 쉴 곳을 찾지 못하고 있었다.
아니 정말 방 하나가 없단 말이오? 어떻게 안 되겠어? 보다시피 아기가 곧 나올 것 같소.
미안합니다. 사정은 안됐소만 방이 없는데 우린들 어쩌겠소. 모쪼록 행운을 빌겠소.
큰일이에요, 요셉. 아, 배야, 요셉, 어쩌죠? 아이가 낳으려나 봐요.
이거 정말 큰일이군요. 하필 이럴 때 모든 숙소가 다 차버려서. 저기 목동이 오는군요. 사정을 이야기하고 쉴 곳을 물어봐야겠어요. 이봐요, 이봐요.
무슨 일이시죠?
여기 제 아내가 출산이 임박했는데 거할 곳이 없네요. 어떻게 주변에 적당히 놓을 곳이라도 없을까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다소 누추하지만 제가 관리하는 마구간이라도 괜찮겠습니까?
그래요, 거기라도 제발.
마리아와 요셉은 목동의 안내를 받아 베들레헴 인근에 위치한 마구간에서 해산할 준비를 할 수 있었다.
여기라도 거할 수 있어 다행이오, 마리아. 그나저나 냄새가 참 고약하구려. 비도 오고. 정말 미안하오. 마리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나사렛에서 더 있다 오는 건데 이곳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를 출산해야 한다니 하나님께도 죄송하구려.
요셉, 어쩌면 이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실지 모르니까 너무 자책하지 말아요. 아, 요셉, 이제 진동이 시작되려나 봐요. 준비를 부탁해요, 요셉.
아, 알았소.
대체 어디로 간 거야? 도무지 갈 곳이 없었을 텐데 어떻게 된 거지? 그리고 들판에서 얼어 죽게 하려고 했더니 비는 왜 또 멈춘 거야?
또 그 창조주가 손을 쓴 게 아닐까요?
정말 그자의 치밀함은 알아주어야겠군.
이놈들, 감탄이나 할 때냐? 이렇게 된 이상 메시아를 내 눈으로 봐야겠다. 직접 보고 해치워버려야겠어.
대악마님, 근데 저 하늘의 큰 별 좀 보십시오. 아름답지 않습니까?
에휴, 야, 마귀도 아름다움을 느끼냐? 인간 같은 발상하고는.
아니, 이 소리는 천군의 나팔 소리? 설마 저 별이 상징하는 것이 메시아의...
그렇다면 유대 땅에 메시아가 이미 나타난 것일까요?
아이고 속 터져. 이 답답한 놈들아, 너희들이 꾸물거리다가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든 것이 아니냐. 어서 헤롯에게 가야겠다. 이렇게 된 거 대규모 군사들을 보내서 저들을 처리하게 하자.
멈춰라!
아니, 너는 가브리엘? 후후, 혼자서 우릴 막아보시려고?
너희들의 계획은 이제 끝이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온 이상 그가 이 백성을 구하고 친히 너희들을 처리할 것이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뭐해? 어서 너희들은 서둘러 헤롯에게로 가!
야, 그럴 것 없이 빨리 헤롯에게 문자해.
그래, 알았어. 젠장! 와이파이가 안 터져! 이런!
아니, 뭐라고?
대군이 온다 해도 어차피 너희들 손에 잡힐 그분이 아니다. 이미 개혁과 뜻 가운데 있는 분을 무슨 수로 막을 수 있으랴. 더 이상 인류 구원을 위한 대속자의 길을 막지 마라. 야!
으악! 아 뜨거! 으, 분하다. 소나기에 다 넣은 메시아의 목숨을 놓치다니. 하지만 내 결코 뜻대로 되게 하지 않으리라. 너희들은 이날에 기뻐할지 몰라도 내 언젠간 너희를 현혹시키리라.
우와, 대악마님 빨리 가요. 천군들이 몰려와요. 이러다 저 죽겠어요.
빨리빨리! 으아!
오, 마리아, 정말 고생했어요. 현몽하여 보여주신 우리 아기 예수가 이렇게 우리 곁에 있다니 믿어지지 않소.
저도요, 요셉. 구원의 사명을 갖고 태어난 이 아기는 앞으로 할 일이 정말 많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부부를 향한 뜻은 이 아기를 잘 키우는 것일 테고요. 아기가 앞으로 짊어질 그 사명은 슬프지만 우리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필하도록 해요.
그럽시다, 마리아.
예수님의 탄생을 그 어떤 것보다도 싫어한 악마들은 그의 탄생을 막기 위해 안간힘을 썼지만 그들은 막지 못했다. 예수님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 고된 핍박과 낙후된 환경까지 감내하시고 우리에게 오셨다. 그가 오신 이유는 오직 하나이다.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 바로 그 때문이었다.